자, 어, 야, 엠비드, 야, 오늘 너무한 거 아이가? 어이? 마, 엠비드 너무한 거 아이가? 어이? 너무하네. 이 새끼 아니 뭐 오늘 뭐 씨부레 뭐, 어? 클블승 갔나? 어이? 이 씨부레 육백십구억씩이나 받는, 받, 뭐? 받는 새끼가 씨발. 오늘 뭐 하는겨? 어? 엠비드 미친놈 아니요. <laughs> 오늘 그냥 엠비드 때문에 진 거요. 어, 미첼 오늘 클블 미첼 안 나왔잖아. 음. 뭐 그렇 그래 뭐 그래가지고 뭐야 클블 플레이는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, 어? 그렇다고 또 미첼 빠졌는데 또 무작정 뭐 필라 마인승은 못 간단 말이야. 어? 이 비용신 같은 씨발 엠비드, 아 존나 막 짜증난다 진짜. 아, 음. 그리고 이거, 어, 이거는 뭐 해외 형님들은 들어왔을 거야. 어, 일만, 어, 일만 이거 뭐 적등 아니야. 사우디 들어왔을 거 아니야. 어. 아, 씨발 족같은 엠비드 씨발 새끼 미친놈 아니야 진짜. 비용신 같은 새끼. 욕을 안 해, 안 할 수가 없어 이 미친 새끼들. 어? 이 씨발놈이 하기 싫으면은 씨발 새끼야 그냥 은퇴해 개 같은 새끼들아. 어? 족같이 농구하고 있네 비용신 같은 새끼가. 씨. 어? 아, 나 존나 열받네 이 씨발. 아, 나 혈압 오르네. 어, 이십일. 어. 아, 이 비용신 같은 새끼. 씨. 자, 어. 자. 아, 자. 오늘 좀, 어, 오늘 좀 금액 좀 올릴게요. 어, 오늘 뭐, 경기수가 몇 개 없는데, 여, 여배 껴서 가야 될 것 같아. 어, 자, 어떻게 할 거냐면, 어, 자, 연호, 어, 여배, 어, 자, 어, 신, 주, 어, 신한 십삼 점 오 프렌. 어, 신한이 지금 족같이 플레이해도, 어, 이 씨발 또, 어, 이거 또, 우리은행도, 어, 우리은행도 지금 뭐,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거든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아무튼 뭐, 씨, 어, 오늘 뭐 신한, 어, 어떻게 해서든 뭐 플랜은 해주겠지. 어, 플랜은 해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 어, 그리고, 어, 여배, 어, 여배, 기름승, 어, 배당 좋아요. 어, 이 점 오 배. 음. 아, 막, 엠비드 때문에 막, 아, 존나, 비, 진짜, 씨발, 개삼철하고 자빠졌네. 미친, 미친 새끼가, 씨. 어? 아, 연장 가기 전에 그, 이- 그 이 점 그거 못 넣나, 그거. 어? 와, 씨. 자, 그리고, 어, 부는 기름, 어, 세트, 어, 여배, 세트 일 점 마인승, 어, 씨발, 어, 연호, 어, 백삼십칠 점 오, 어, 언더, 어, 자, 세 배, 어. 자, 이제, 저기 뭐야, 리그 들어오니까, 어, 아, 좀 짜증난다. 아, 씨발. <laughs> 존나 열받네. 아.
그러니까 이게 아 씨발 존나 열받네 진짜 엠비드. 아, 어? 아, 막 존나 역, 역겹더라 역겨워. 어? 역겨워. 어, 이 새끼 씨발 얼굴도 쳐, 쳐다보기 싫더라. 아, 너무 못하더라. 너무 못해. 어. 아무튼 간에 어. 아, 나는 뭐 일부러 막 일부러 져, 져주는 게임처럼 보였어. 음. 맥시 같은 경우는 뭐 열심히 했지만은 뭐 맥시는 뭐, 어, 뭐 욕할 필요는 없고, 어. 아무튼 간에 엠비디가 그냥 개 삽질해서 진 거예요. 어. 어. 자, 아무튼 간에 어, 이렇게 갈 거고, 어, 이따가, 어, 어, 이따가 저 뭐야, 어, 분석해 가져올게요. 예? 어.